응? 조금씩 뜯어 먹어요. 천천히 꼭꼭 씹어 먹고. 할머니는 천천히 커피 마실 거예요. 치즈 맛 없어요?
응, 치즈 맛있어.
치즈 맛있어? 그렇구나. 치즈가 맛있구나. 할머니도 치즈가 맛있을 것 같은데? 가령아, 가령아, 할머니는 너무 좋아. 우리 가령이가 너무 예뻐. 치즈 할머니가 먹을까?
응.
<laughs> 가령이가 먹을 거야?
응.
치즈 한 입 먹고, 호두과자 한 입 먹고, 어머! <laughs> 와, 잘 뜯네. 호랑이처럼 잘 뜯네. 앙, 앙, 앙. 꼭꼭 집어 천천히 먹어, 가령아. 잘못하면 체해. 우리 가령이 예쁘다. 우리 가령이 예쁘다. 김가령, 예쁜 가령이 까꿍. 할머니 안 보이지?
응.
까꿍.
떠? 떠 안 보인다? 가령아. 가령이 얼굴 어디 갔어요? 가령아, 가령이 얼굴 어디 갔느냐?
여기 있어요.
<laughs> 거기 있어요? 아, 우리 가령이 얼굴 보여줬어요? 어머, 치즈를 냠냠냠냠 냠냠냠냠. 다 먹었으면 저 분리수거하는 박스에 갖다 놔.
이건 뭐야?
그것도 같이. 아이고, 잘한다.
응?
저 박스에 갖다 놓으세요.
이건
거기다 넣어, 거기다 넣어. 할머니가 나중에 다 치울게. 아이고, 잘했어. 거기다 넣어. 버려. 잘했다, 잘했다. 가령이 잘했다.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따뜻한 물 주세요.
어?
따뜻한 물.
따뜻한 물 줘요?
응.
그냥 컵에다 물 따라줄게요.
응. 왜 짠하고 마시면 어때?
응?
짠하고 마시면 어때?
장한 맛은 어떠냐고? 자, 가령이 노란 컵에다가 물을 가령이 데워도 그렇게 먹지 않더라고.
뭐야?
여기다 따라줄 테니까 컵에다 꿀딱꿀딱꿀딱 먹으면 좋겠어. 할머니가 꿀딱꿀딱꿀딱.
물, 물. 할머니 커피 있다 없다?
할머니 커피 있어요. 그러면 우리 짠하고 먹으면 기분이 좋을까요? 가령이랑 짠하면 좋을까요? 자, 그러면 짠해요. 짠, 짠, 요렇게. 다시
이렇게 또.
짠. 기침해요? 뭐? 우리 가령이 기침하면 안 되는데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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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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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 이래. 엠, 엠. 아, 할머니는, 야, 우리 가령이 어린이집에 3월 2일부터 간다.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실천해 주세요. 그랬어.
또 먹어야지. 또 먹어야지.
또 먹는다고? 어머. 이제 하나만 더 먹고 먹지 마.
응?
음? 어머머머, 저 어떡해.
짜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호두과자가 이렇게
떨어지잖아. 조심해야 돼.
먹는 거지.
주세요. 할머니도 하나 먹어야 되겠어요. 잡수세요. 이러고 할머니.
잡수세요.
할머니 하나 잡수세요. 그래야지.
잡수세요. 하나.
지금 안 먹고 나중에 먹어야 돼.
할머니 하나. 나는 둘.